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So that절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얘들아, 참고로 하나만 하면은 선생님, so 뒤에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 헷갈려요 라고 하면 so 뒤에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 헷갈려요 라고 하면 선생님이 어떻게 해보자. 뭐 지워보자, 얘들아. 그치? So를 지워보세요. 그럼 나와요, 얘들아. She is so kind인지 she is so kindly인지가 나와요. So를 지워보면 she is kind이기 때문에 아, 그럼 그때는 kind가 오면 되는구나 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 헷갈리면 어떻게 so를 지워보자 라는 거예요. 우선 enough to 부정사부터 보면요. 이 친구는 할 수 있는 거고 too to는 할 수 없는 게 되는 거죠. 되었을까요? 갔을 때 벨라는요 충분히 똑똑합니다. 그것을 다룰 만큼 이라고 했을 때 재빈아, 어떻게 고쳐주면 돼? 시작. 벨라 is <laughs> 하라고 이거. 벨라 is
Smart smart enough to deal with.
그거는 그냥 있는 거잖아. So that으로 바꾸라고.
So smart
<laughs> 그치? So smart
that she
that 그치? She
can deal.
그치? She can deal with it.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아진아, the problem was
So
so easy. 그다음에 that
I can solve.
다시 I enough to 부정사야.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없는 거야? 아진아, 여기 봐봐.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없는 거야?
할 수 있는.
그치, 할 수 있는 거고 시제가 어떻게 가야 돼? was 왔으니까. 그치, could로 가야겠지. 아진이 됐을까요? So was so easy that I could 어떻게? Solve it까지 꼭 써줘야 돼, 얘들아. It하고 요렇게 체크할게요. 이거 어법 문제로 많이 나와요, 얘들아. 선생님, to부정사에는 it이 없고요. that절에는 it이 있어야 되나요? 네, 제가 바로 밑에다가 여기 설명해놨어요, 얘들아. 여기서 다시 한번 밑에 거 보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주의사항 보면은 일단 시제일치 시켜주셔야 돼요. 현재일 때는 can으로 시켜주시고요. 과거일 때는 could로 시켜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근데 문장의 주어랑 to부정사의 목적어랑 같을 때가 있습니다. 문장의 주어랑 to부정사의 목적어랑 같을 때가 있다고요. 음식은요 너무 뜨거웠습니다. 내가 음식을 먹기에는. 문장의 주어랑 목적어 을을이랑 지금 같죠. 그랬을 땐 어떻게? to부정사의 목적어 생략해줘야 돼요. 이렇게. 근데 얘들아, 어떻게? that절 뒤에 문장은 완전해야 되기 때문에 생략된 to부정사의 목적어 that절일 경우엔 it 다시 살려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친구들? 그래서 선생님이 써놓은 게 이거예요. 얘들아, 이 친구는 그 문제는요, 너무 쉬웠습니다. 내가 그 문제를 풀기에는 문장의 주어랑 to부정사의 목적어랑 같죠, 얘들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지워줘야 돼. 다시 이렇게 표시할게요. 문장의 주어랑 to부정사의 목적어랑 같을 때는 이 it을 지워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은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갔을 때 이번엔 too to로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선유야, he is
아, so
so weak. 그 다음에 that he 그치, can't swim in the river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효나, the film was so scary. 그 다음에 that we couldn't watch. 그 다음에 그치, it까지 꼭 써줘야겠죠. 살려줄게 얘들아, 살려주는 거 표시하시고요. 문장의 주어랑 문장의 to부정사의 목적어랑 같았기 때문에 지워주는 거 다시 한번 표시할게요. 문장의 주어랑 to부정사의 목, 목적어랑 같을 경우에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근데 얘들아, 뭐 so 대신에 such를 써서요. so는 뒤에 형용사 또는 부사인데 such a 형명 이렇게 형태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so funny that도 괜찮아요. So funny that도 괜찮은데 똑같이 어떻게 such a 형명 that 이렇게 such a 형명, 너무나 재밌는 비디오여서 제가 그것을 다시 봤습니다. 이렇게도 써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얘들아, 선생님이 so that으로 자주 나오는 친구들 한번 비교를 해서 보줄 텐, 봐줄 텐데요. So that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럼 갔을 때 소윤아, 무슨 뜻이야? 그녀는 수영을, 소윤이 거 보면 되지, 프린트를. She swims so hard. 너무 열심히 해서 어떻다?
건강하게 지낼 수.
그치? 그녀는 수영을 너무 열심히 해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 요렇게 써주는 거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근데 얘들아, so that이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으면 그것은 뭐뭐 하기 위해서의 뜻인 거예요. 미나야, so that이 이렇게 붙어있네. 그럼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된다고?
건강하게
음.
건강하게 지내기 위해서.
그치, 너무 잘했어. 그녀는요, 수영을 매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그녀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녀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영을 매일 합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아, 보통 컴마 so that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컴마 so that. 그 경우에는 그래서 뭐뭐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그래서 뭐뭐하다. 그럼 민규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녀는 매일 수영을 해서 건강하게 지냈어요.
그치. 그녀는 매일 수영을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 써놓을게요, 얘들아. 그녀는 매일 수영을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아기들이 됐을까요? 음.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서 나오는 우리 매번 하는 to부정사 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to부정사 용법. to부정사는 크게 명형부로 나눠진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얘들아, 명형부다라고 했었습니다. 우선 명사적 용법은 문장에 어디에 들어가는 게 명사적 용법이다, 얘들아? 문장에 <clears throat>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해석이 어떻게 된다? 명사하기 명사하는 것이요. 해석이 명사하기 명사하는 것으로 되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주어 자리에 오면 어떻게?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은. 그 다음에 목적어, 뭐뭐하는 것을, 뭐뭐하기를. 주격 보어, 뭐뭐한 것이다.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즉 얘들아, 문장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건 무엇이다? 주목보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네. 그 다음에 나왔을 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요. 형용사적 용법은 바로 무엇이다? 명사가 이렇게 있으면 명사 뒤에서 to부정사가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거죠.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이고요. 뭐뭐 할, 뭐뭐 하는 등의 의미를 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읽을 책이 됩니다. 읽을 책이요.
네, 선생님이 처음에 친구들한테 to부정사 가르칠 때 명사하기 명사하는 거, 형용산살, 나머지는 싹 다 부사다라고 했었습니다. 싹 다 부사다. 되었을까 얘들아? 명사하기 명사하는 거, 형용산살. 음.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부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지 않기 위해. 벨라는요, 동물원에 갔습니다. 호랑이를 보기 위해서. 얘들아, 이렇게 명사하기 명사하는 것 제외하고 전부 다 부사적 용법이다라는 거. 형용산살 제외하고. 감정의 원인이요 얘들아. 벨라는 행복합니다. 너를 다시 봐서. 벨라는요, 똑똑함에 틀림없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다니. 그 다음에 했을 때 음, 뭐뭐 하기에 뭐뭐 하기가. 얘들아, 이 책은요 어려워요. 이해하기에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요. 뭐뭐에서 결국 뭐뭐가 되다. 벨라는 자라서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얘들아, 결과. 그러나 뭐뭐하다라는 거야. 그러나 뭐뭐하다. 그러나 뭐뭐하다는 특히 only to부정사랑 같이 쓰입니다. only to부정사. 벨라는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only to부정사 얘들아 하나로 외워야 돼. 그러나 뭐뭐하다라는 뜻이에요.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그러나 실패했다라는 거고요. 마지막 뭐뭐 한다면 벨라는 행복할 거예요. 상을 탄다면 행복할 거다라는 거예요. 상을 탄다면 행복할 거다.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요렇게 해서 삼 과 문법 끝났습니다. 삼 과 문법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면요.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 have been ing고요. 현재 완료인 have 피피랑 비슷한데 차이점은 무엇이다 얘들아? 어, 그냥 화면 보시면 돼요 얘들아. 차이점은 바로 무엇이다? 얘는 진행의 의미를 조금 더 강조해주는 것 뿐이다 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진행형이 불가한 동사를 기억하자라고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Know라던가 remember, 상태, 소유, 감정, 인식 이런 친구들은 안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so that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였고요. 바꿀 때 얘들아 뭐 조심하자. 첫 번째 시제 조심하자라고 했었습니다. 첫 번째 시제 조심하시고요. 문장에 일단 예를 들어서 too to 이런 거 쓰였을 때 to부정사의 목적어랑 문장의 주어랑 같으면 to부정사의 목적어 지워주자라고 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So that 형용사 부사 이렇게 나온 거 조심하시고요. 선생님이 선생님 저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 헷갈려요 하면 어떻게 하자? so를 지워보시면 돼요. 그럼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삼 과 문법 마무리하고요. 팔 과로 들어갈 건데 팔 과 두 개, 조동사 have 피피, 그 다음에 계속적 용법하고 바로 마무리.